누가 삶이 공이라 했던가. 사람들은 항상 버릇처럼 말하기를 힘도 권력도 없고 뒷배경이 없다고 괴로워한다. 더러는 꼬불꼬불 길고 긴 험악한 산길을 혼자 간다 생각하며 괴로워한다. 이는 모든 사람을 원망하고 사람을 미워하는 마음은 더욱 자신을 힘들게 한다. 사람들은 아프고 힘들어하면 돌봐주고 도우려 한다. 날마다 어떠냐는 안부를 전해오고 약을 주며 양식까지 대주는 가족과 친구가 있어서 이런 일에 익숙해진 사람들은 받기만 하고 베풀어주기만 바라고 있으니 이는 사람의 본분을 망각하고 있는 경우이다. 사람은 남의 도움만을 받으면서 살라는 법은 애초에 없었다. 마음속으로 남의 도움 받고자 하는 생각을 버린다면 마음은 평안하고 평화스러워져 사람을 원망하고 저주하는 마음은 없어져 버릴 것이다. 실패한 친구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 작은 도움은 다시 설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이고 가난하고 외로운 사람이 있는 집에는 때때로 찾아가 따뜻하고 공손한 마음으로 베풀어야 하고 근심 걱정에 쌓여있는 집에 가서는 그 고통을 함께 나누며 잘 처리할 방법을 함께 의논해야 되는 것이다. 이런 몇 가지 일도 못하면서 어떻게 벗들과 지인들이 내가 위급할 때 깜짝 놀라 허겁지겁 쫓아올 것을 바라며 곤경에 처했을 때 달려올 것을 바라겠느냐. 남이 먼저 은혜를 베풀어 주기만 바라는 것은 자신이 지닌 이기적인 근성이 없어지지 않았기 때문이다. 사람은 평상시 항상 공손하고 솔선수범하며 정성을 다하여 다른 사람의 환심을 얻는 일조차 겸손해야 한다. 정성을 다하고 마음속에 보답받을 생각은 갖지 않도록 하여야 한다. 내가 근심 걱정할 일이 있을 때 다른 사람이 보답해주지 않더라도 원망을 품지 말아야 한다. 비록 가벼운 농담 일망정 나는 전번에 이렇게 저렇게 해주었는데 저들은 그렇지 않구나 하는 소리를 입 밖에 내뱉지 말아야 된다. 만약 그러한 말이 한 번이라도 입 밖에 나오게 되면 지난날 쌓아놓은 공덕은 하루아침에 재가 바람에 날아가듯 사라져버리고 말 것이다.